안 되면 우리 게시판에 글 남기는 거 아시죠?
아, 알죠.
네, 오늘 즐거운 저녁 보내시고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. 고맙습니다.
저랑 얼굴 바꿔요.
자, 문 열어. 다 나비 노래하자. 나비 노래봐. 들어.
너를 너무 사랑했나봐. 아직도 널 못 잊었나봐. 자꾸만 생각나. 시간은 왜 자꾸 나에게 아픈 기억은 다 지우고 좋은 추억만 남아. 다 같이 우. 오늘처럼 눈부신 날에 다시 만난다면 보고 싶었어. 사랑했던 그때 너와 네 곁에 그리고 나 내 바라만 봐도 눈물 나게 많이 좋았어. 너에게 못한 그만 조금은 늦었겠지만 아직 널 사랑한다고 말해. 보고 싶었어. 한 번 더. 너무 잘한다. 너도 내 맘 같기를. 그땐 정말 어렸었나 봐. 사랑을 잘 몰랐었나 봐. 그게 마음이 아파. 한 번 더. 함께 울고 웃던 계절에 다시 만난다면 보고 싶었어. 사랑했던 그때의 너와 네 곁에 그리고 나 내 바라만 봐도 눈물 나게 많이 좋았어. 너에게 못한 그만 조금은 늦었겠지만 아직 널 사랑한다고. 또 피는 봄이 온 것처럼 당연한 듯 내 곁에 머물 줄 알았어. 저런 게 사랑이라고 그때야 난 깨달았어. 네가 떠난 후에야. 아시는 분들 같이 해주세요. 보고 싶었어.
자, 이제 진짜 마지막이거든요. 다 같이 크게. 보고 싶었어. 나도 나랑 같기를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이대로는 못 간다! 이대로는 못 보내! 앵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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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대로는 못 보내요. 한 번 더, 더 크게 시작! 네, 여러분. 혹시나 해서 한 곡 더 준비해놨어요. 혹시나 해서. 그러니까. <laughs>
어떻게 한 곡을 더 원하시나요? 아니 근데 우리 남자친구 너무 이 노래를 정말 잘, 잘, 잘 부르시네요. 뭐 무슨 사연이 있으세요 혹시? 어, 막 너무 막 몰입해가지고. 꿈이 가수예요 혹시? 꿈이? 꿈이 뭐예요? 뭐 되고 싶어요? 어, 너무 잘하던데? 아, 표정 연기를 너무 잘해요. 나중에.